와, 진짜 오랜만에 지금 코엑스 현장에 나왔는데 오늘 와, 현장 나와보니까 저게 뭐냐, 신종 코로나 실감이 납니다. 아, 웃을 일이 아닌 게 어, 모든 들어가는 입구마다 열화상 카메라가 다 있고 어, 마스크를 안 쓰면은 일단은 현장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우씨, 우리나라 괜찮네. 어, 전염병 그래도 철저하게 어, 예방하려고 하는 것 같은 모습. 하지만 이것 때문에 우리가 일이 없어진다는 거, 아, 참 힘드네요. 아, 어쨌든 어제 잠을 못 자고 새벽 다섯 시쯤에 그냥 아예 이럴 거면 출근하자 이래가지고 그 차고지 가가지고 그냥 창고에서 차 바꿔 타고 지금 트럭 타고 이거 코엑스 나왔습니다. 예. 하, 오늘 하루가 굉장히 길 걸로 예상됩니다. 더럽게 춥네 진짜로. 저기 뒤쪽으로 보이는 게 저기 이제 열화상 카메라 들어갈 때마다 체크를 하고 이상한 열이 있는 사람이 없나 그렇게 사람들을 들여보내고 있네요. 아, 지겹다. 빨리 집에 가고 싶다. 오늘은 시공 첫날이라서 할 게 그렇게 없어요. 그냥 사람들 안전상에 문제가 있나 없나 그런 거나 체크하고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아, 지하철 진짜 오랜만에 타진 않고 내려와 보네요. 아, 전부 다 마스크 끼고 있고 오늘은 우리 티백이 막내는 아니구나 이제. 어. 어쨌든 서해가 회사 관두고 퇴사하고 첫 출근하는 날이라서 밥이나 한 끼 사주려고 만나자 그랬어요. 근데 얘가 영상에 나오는 걸 극도로 싫어해가지고 어쨌든 걔도 오늘 영상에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하철역에서 만나기로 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곱창 골목에서 곱창을 먹으러 왔는데 곱창집들이 전부 다 웨이팅이에요. 아, 오빠랑 말 좀 해봐. 어? 하여튼 곱창을 먹고 좀 이따 우리 고량을 잡으러 가겠습니다. 네. 웨이팅 일 번 티백이 두 명. 오케이, 기다리자. 네, 곱창이 나왔고 이제 맛있게 먹겠습니다. 밥도 볶아 먹어야지. 맛있겠죠? 바자리 앉으면 될까요, 우리?
네, 여기 앉으시면 돼요.
그럴까요? 아, 이제 맥주를 먹고 저는 콜라를 마실 거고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힘든 월요일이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